안녕하세요. 오늘은 진짜 전통 막걸리 술빵을 만들어 봤어요. 어, 제가 그동안 막걸리 이용해서 식빵도 만들고 소금빵도 만들고 베이글, 치아바타 여러가지 빵 만들었는데 정작 이 오리지널 술빵은 한 번도 안 만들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오리지널 막걸리 술빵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. 뭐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레시피보다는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, 정말 쉽게 만들 수 있는 레시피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. 그리고 오늘 레시피는 어, 찜통 안 쓰고 전자레인지 이용할 겁니다. 그럼 집에서 정말 쉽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막걸리 술빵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계량 시작해 줄게요. 핫케이크 가루 삼백 그램. 오늘 컨셉이 집에서 간단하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그냥 다 들어있는 핫케이크 믹스 이용할게요. 막걸리 술빵이니까 막걸리가 빠지면 안 되겠죠. 생막걸리 백오십 그램, 설탕 이십 그램. 핫케이크 믹스에 이미 설탕이 들어가 있긴 하지만 조금 더 달달하게 만들기 위해서 설탕을 조금 넣어줄게요. 조금 덜 달게 드시고 싶으시면 설탕을 생략하시면 돼요. 그릭 요거트 오십 그램. 이 그릭 요거트 넣어주시면 빵이 훨씬 더 고소하고 풍미가 깊어져요. 계란 한 개. 고명으로 완두콩이랑 스위트콘 넣어줄게요. 완두콩 육십 그램, 스위트콘 삼십 그램이에요. 어, 근데 한 번에 다 넣지 마시고 나중에 위에 뿌려줄 거 조금만 남기고 넣어주세요. 반죽이 완성이 됐고요. 어, 지금 바로 쪄도 상관이 없는데요. 그래도 좀 더 풍미를 주기 위해서 랩 씌워서 한 시간 정도 발효시켜 줄게요. 한 시간 동안 발효를 시켜줬고요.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적당히 걸쭉한 농도가 돼야 돼요. 이제 찜기에 담아줄게요. 오늘은 쉽게 만들기 위해서 전자레인지 전용 찜기 사용할게요. 이렇게 유산지 틀 깔아줬고요. 여기에 반죽 담아줄게요. 근데 반죽을 너무 가득 담으시면 안 돼요. 위에 완두콩 토핑 올려주시고요. 옥수수도 올려줄게요. 찜기 용기에 물 넣은 다음에 반죽을 넣고요. 어, 저희 집 전자레인지는 구백 와트짜리인데요. 오 분 동안 돌려줄게요.
충분한 반성의 시간이 지났다.
와, 전자레인지에서 꺼냈고요. 오, 굉장히 퐁신하게 아주 잘 올라온 것 같아요. 향기도 아주 굉장히 달달하고요.
지금 굉장히 뜨거운데요. 살짝만 식힌 다음에 따끈할 때 한번 먹어볼게요. 살짝 식었고요. 한번 맛볼게요. 어, 굉장히 촉촉하고 부들부들한데요. 딱 향기도 속초 중앙시장 가면 그 술빵 향기 있잖아요. 그 향기 나면서 맛도 딱 그 맛이에요. 근데 시간도 전자레인지 돌려서 오 분밖에 시간이 안 걸렸어요. 오늘 막걸리 술빵 만들어 봤고요. 다음에 또 더 맛있는 요리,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히 계세요.